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입니다. 자, 영어가 있는 집 주인장이고요. 자, 제가 동사 파헤치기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동사 keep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는데 제가 어제 보다 보니까 자, 엄청난 실수를 했더라고요. 자, keep에 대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코멘트도 없고 하셔서 자, 제가 모르고 지나갈 뻔했는데 자, 어제 보니까 자, keep에 대한 영상이 한 1초만 딱 영상이 나오고 사라져버리는 그런 자, 초인이 없는 영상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자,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keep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동사 keep. 자, keep. 다들 잘 알고 계신가요? keep. 예, keep. 자, 유지하다, 지키다, 뭐 이런 정도로만 자, 외워 오셨죠. 자, 그렇다면 자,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keep은 자, 과연 무엇일까요? 자, 그 근본 파헤쳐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keep 전에 나왔던 동사가 뭐였나요? change였죠. change. 자, 다름이 생기는 것. 예, 그것이 바로 change라고 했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보고 그거에 착안해서 탄생한 동사 change. 자, 그렇다면 자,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keep의 근본적인 개념은 무엇인고 하니요. 자, 다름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름이 아예 없는 것. 예, 다름이 없는 것. 오케이. 자, 유럽에는요, 자, 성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성들, 성, castle. 자, 성이 엄청나게 많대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몇 억 정도만 돼도 살 수 있는 성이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관심 있으신가요? 성에 사는 거? 예. 자, 그런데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예. 냉난방, 전기 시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자, 유럽에 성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 성들, 자, 성들이 이렇게 딱 있으면요, 자, 영주가 사는 가운데 성이 있고 그 성을 지나서 자, 마을이 형성이 돼 있고요, 시장도 형성이 돼 있고, 그렇죠? 그리고 전체를 다 아울러서 다 감싸서 다 두르고 있는 성벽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성벽이 있고 성벽 딱 가운데에는 철문이 있고, 그렇죠? 자, 우리 영화들을 보면 볼 수 있는 그런 성들의 모습. 그리고 성들 그 꼭대기 중간중간에는 자, 일명 watchtower라고 하는 것들도 있었겠죠. Watchtower 기억나시나요? 자, 제가 see, look, watch 편에서 설명드렸던 watchtower. 아, 요런 이미지였습니다. Watchtower. 자, 이 watchtower의 그 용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자, 병사들이 자, watchtower 꼭대기에서 자, 눈에 불을 켜고 움직이는 움직임들을 계속 주시해서 보는, 그쵸? 자, 그래서 watchtower라고 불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동사 keep의 어원을 살펴보면, 자, Old English capian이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자, capian의 의미는 뭐냐면, 자, look, 예, look. 그러니까 관심이 있어서 어떤 사물을 딱 보는, 예, 그 행동, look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Look. 자, watchtower를 설명할 때 watch라고 하는 자, 다른 동사를 쓰지만 그 근본에는 어쨌든 예, 보다라고 하는 look도 포함돼 있으니까요. 그렇죠? 자, watchtower에서 자, 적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계속 감시하고 지키고, 그렇죠? 자, 성 안에서의 그 평화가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예, 계속 평화롭게 살고 싶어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욕구들이 있었을 테니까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이 다름이 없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항상, 그쵸? 자, 다름이 없이, 예. 자, 그게 바로 keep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문을 바로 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고 하는 거 있죠? 예. 자, 서로 소리 막 이러잖아요. 야, 이거 비밀인데 너만 알고 있어야 돼. 못해. 너만 알고 있어야 돼. 비밀이야. 꼭 지켜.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자, 제가 이렇게 막 정말 한 얘기를 들은 누군가는 자, 그 말을 어떻게 자, 내일 다른 사람에게 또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예, 하면 안 되겠죠. 예, 제가 비밀이라고 했으니까. 그쵸? 예. 자, 내가 누군가에게 전한 요 비밀스러운 말은 예, 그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함이 없이, 그쵸? 다름이 없어야 됩니다. 그죠? 예, 나와 이 사람 둘 사이에 나눈 비밀스러운 내용이니까요. 그쵸? 다름이 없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keep a secret 라고 하는 표현. Keep a secret. Keep a secret. 비밀. 예. 다름이 없이 계속. 그쵸? 자, keep a secret. 자, 요거와 유사한 또 다른 표현이 있죠. 자, 여러분, 하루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 나는 오늘 뭐뭐 했다 라고 하는 내용들. 네, 뭔가요? 일기. 자, 여러분 일기 쓰시나요? 네, 일기. 네, 저는 일기를 쓰지 않습니다. 자, 일기. 예전에 초등학교 때, 그쵸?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로 그림 일기 이런 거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한 달치를 그냥 몰아서 쓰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어쨌든 자, 일기. 자, 일기를 계속 쓰시는 분들은요. 자, 오늘 쓰고, 자, 내일은 피곤하니까 일기를 안 쓰고, 그쵸? 예, 한 일주일 있다가 또 쓰고, 이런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자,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그리고 앞으로 1년 후도 1년 전에도 다름이 없이 계속 자, 그날의 일상을 이렇게 기록을 했을 겁니다. 그쵸? 다름이 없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동사 뭐요? keep. 그래서 keep a diary, keep a diary 라고 한다는 것. 자, 일기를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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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쓴다, write 라고 외웠어. 예, 그래서 자, write a diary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쵸? 예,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자, 예, 않는다는 거. 왜? 자, 영어를 사용하는 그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다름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개념이 머리 박혀 있으니까요. 오케이? 예. 자, 그래서 keep a diary라고 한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자, 또 다른 표현을 보자면요. 우리 주로 아빠, 아들, 혹은 엄마, 딸 사이에 자, 할머니가 엄마에게, 엄마가 또 딸에게, 자, 할아버지가 아빠에게, 아빠가 아들에게, 이런 식으로 자, 대대로 자, 손에 쥐어주면서 자, 이거는 내가 쓰던 뭔데 앞으로 네 아들이 태어나면 주거라 라고 하는 것. 그렇죠? 예. 그런 것들 하나씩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소설을 봐도 그렇고 TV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그런 내용들이 나오곤 합니다. 자, 요 이미지에 자, 이게 뭐죠? 자, 회중시계라고 하는 것. 자, 옛날식 시계죠. 그렇죠? 이렇게 허리에 춤에 쫙 차고서 주머니에 넣어서 쫙 이렇게 뚜껑을 탁 열어서 시간을 보곤 했던 그 시계. 딱 봐도 오래돼 보이죠? 예. 자, 우리 그 독립운동을 위해 힘쓰셨던 자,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죠. 우리나라에. 자, 김구 선생님 계셨죠. 자, 김구 선생님께서도 쓰셨다고 하는 회중시계, 회중시계. 자, 할아버지가 아버지 어렸을 때 자, 손에 쥐어주면서 자, 이거는 내가 쓰던 회중시계니까 자, 나중에 네 아들이 태어나면 물려주거라. 자, 그러면 그 아들 아버지가 자, 받은 시계, 회중시계. 아이, 아버지 또 이런 걸 넘겨주고 다 녹슬었구만. 귀찮아 하면서 예, 버리겠어요? 안 버리겠죠. 그렇죠? 예, 안 버려야 되겠죠. 예. 다름이 없이 예, 고이 딱 이러고 있다가 훗날 아들에게 또 넘겨줘야 되고.
그쵸? 네. 자, 그래서 이 문장, 자, I kept this old watch for years. I kept this old watch for years. 그죠? 네. 수십 년간 네. 다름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kept 했다 라는 의미죠. 오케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우리말로 해석을 해서 설명을 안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여러분께서 그동안 영어를 공부하시면서 영어 단어 그리고 한국어 뜻을 1대1 매치로 자, 맹목적으로 외워 오셨기 때문에 한국어적인 간섭을 없애셔야 됩니다. 없애셔야 돼요. 오케이? 자, 제가 바로 한글로 번역을 해서 말씀을 안 드려도 무슨 의미인지 다들 파악이 되시잖아요. 그렇죠? I kept this old watch for years. 오케이? 이해 되셨죠? 예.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동사 keep. keep은요. keep은 다름이 없는, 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름이 없는. 네. 자, 다름이 없는 이란 얘기는 자, 좀 전에 문장에서도 보셨듯이, 자, 할아버지가 아버지, 아버지가 손자, 할머니가 엄마, 엄마가 딸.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다름이 없이 갖고 있다가 물려주는 것. 자, 여기에서도 이제 그 자연스럽게 우리가 계속, 항상 이런 의미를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의 동사 keep. 자, keep에 대한 설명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이 keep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자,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동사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드리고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